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쀼TV 촬영하러 온 단비입니다. 어우, 저 막 떨려. <laughs>
오늘 어디 어디 수술하고 오셨는지.
저 오늘 코랑 이중턱 제거하는 거랑 턱 필러까지 하러 왔어요.
음.
근데 제가 아 오늘 아 이것도 까먹었다. <laughs> 이거 눈, 눈밑지도 하거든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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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진짜?
네.
그러면은 지방이식 같은 거 따로 안 하시고?
네.
코는 왜 그러면 하시는 거예요?
아, 코는 사실 별 생각이 없었는데 턱 하는 김에 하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뭔가 있잖아요. 저는 무턱이 심해가지고 다 이렇게 들어가주는 느낌?
아, 어, 음.
그게 싫어서. 제가 하관이 그냥 다 작거든요. 그래서 이중턱도 있고 그래서 턱 필러 맞고. 원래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하면 더 이제 약간 시너지가 날 것 같아서 한 번에 하면.
음. 그럼 코는 원래 할 생각이 없었다 했잖아요. 어떤 코로 하고 싶었는지 뭐 그런 건 없어요?
아, 저 원래 처음에 상담할 때 카리나처럼 해달라고 했거든요. <laughs> 그 원장님이 이렇게 코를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쪼물쪼물 하시는 거예요. 쪼물쪼물 하면서 아...
이건 아니야? <laughs>
아... 막 계속 이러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막 걱정했거든요. 그랬더니 코가 너무 작고 너무 말랑말랑하고 화려하게는 안 될 것 같은데 <laughs> 이렇게 하셔가지고.
아, 진짜? 어떻게 해서 수술하시기로 하신 거예요?
제가 코가 너무 여기가 말랑말랑해서 코 재료는 못 쓰고 첫 수술인데 자가늑 쓰기로 했어요.
아, 첫 수술인데 자가는 많이 근데 부담스럽지 않았어요?
네. 뭐 그냥 한 일주일 아프다가 끝나겠죠. <laughs>
아, 이게 뭐 아무 생각 없을 수 있죠, 그쵸?
저는 제 수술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냥 지금 아프고 그런 거는 솔직히 수술했으니까 아프겠죠.
아, 딴 거는 걱정되는 거 없었고요, 아예?
딴 거는 저는 내일 알바 가거든요.
그럼 부목하고선 그냥 갈 거예요?
네.
아, 진짜?
그래서 저 모자 사놨어요. 후드티 이렇게 뒤집어 쓰고 이렇게 모자 쓰고. 세상에 못하는 게 없어요. 하면 다 돼요. <laughs>
지방흡입은 왜 언제부터 좀 하고 싶었던 거예요?
아 근데 제가 사실 제 얼굴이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제 얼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중 턱 때문에 제 얼굴이 안 보이는 느낌? 막 엄청 콤플렉스가 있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이것 때문에 약간 제 이목구비가 주목받지 못하는 느낌.
음, 음.
주사도 맞아봤거든요.
어.
주사 맞아봤는데 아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막 약간 막 예뻐 보이고 막 취했었단 말이에요, 제 얼굴에. 근데 일시적이더라고요.
아, 어, 맞아요.
그래서
아, 근데 윤곽 자체가 막 모난 얼굴이 아니어가지고 진짜.
네, 윤곽은 저 얼굴이 좀 작아가지고.
응, 응. 어, 나 어질어질해.
<laughs>
약간 자기 객관화 너무, 너무 잘 돼 있어.
저 얼굴이 작잖아요, 솔직히.
어질어질하고.
키가 작은데 다행히 얼굴이 작아요. <laughs>
근데 지방 흡입을 이중턱만 하는 거죠?
네.
아, 여기 이렇게 보면요. 여기가 이렇게 일자예요. 원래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 예쁜 거잖아요.
아.
그러니까 여기가 선이 없고 약간 이렇게 둥실둥실한 느낌? 약간 그래서 제가 후기를 막 찾아봤어요. 유튜브에 있는 거 거의 다 봤거든요. 또 붓기가 그렇게 안 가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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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얼굴은 허벅지나 막 이런 데에 비해서는 아, 저 정도면은 뭐 그냥 하루 아프고 끝나겠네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약간 이런 <laughs> 느낌. 이번에 코 상담 받는데 계속 턱이 없다고.
아, 이번에?
<laughs> 자꾸 턱이 없어서 코를 못 높인다고 자꾸 안타까워 하시는 거예요.
아, 너무 들어가 있으니까?
네. 턱이 없는데 코가 너무 이렇게 하면은 새부리 같아진다고.
아, 그치, 그치.
코보다 턱 얘기를 더 많이 하셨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그렇게 심각한가? <laughs> 근데 걱정되는 건 이제 평소에 잘 부어서
음. 그러면 코수술하고 좀 붓기 관리 잘해야겠다.
<laughs> 같이 이렇게 붓잖아요. 이게 컨실러 칠을 해도 이게 그 색깔은 지워질 수 있는데 약간 또잉 이런 거는 안 지워지잖아요.
어어어.
근데 이게 약간 유전이거든요. 저희 엄마도 하셨어요. 어, 이거 얘기해도 되나? 어, 더 예뻐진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근데 주변에서도 오늘 성형하는 거 다 알고 있어요?
아, 몇 명? 몇 명만 알고 있는데 그냥 어, 해라.
아, 딱히 말리는 건 없었고.
<laughs> 네, 말리는 건 없고 뭐 제가 하겠다는데 말려봤자 그게 소용이 있겠어요? 저 이제 상담받고 올게요. <laughs> 막 이렇게 땡기고 있죠 지금.
네.
어, 어 안녕하세요.
그러네. 아. 우리가 높이는 거가 이게 코끝 폭이 너무 좁아지지 않도록 하는 선에서 할 거기 때문에 이 과하게 높일 건 아니라는 거죠. 왜냐하면 이제 이마하고 여기가 각도가 이렇게 밋밋하게 떨어지는 사람이 여기가 갑자기 너무 어때요? 되게 이상하겠죠. 그렇죠? 일간선을 살짝 높이고 주로 코끝 위주로 하게 될 거예요. 한 가지 알아야 될 거는 콧볼의 폭 때문에 과하게 높이는 건 안 된다는 거.
네.
또 한 가지는 이렇게 비뚤어진 비대칭은 코 수술로는 교정할 수 없다는 거. 알겠죠?
네.
거울 보셨어요?
어. <laughs> 뭐야? <laughs> 내 얼굴. 원장님께서 여기 이중턱 제거랑 심술보 제거해주신다고 하셨고 여기 절개해서 이중턱 거상하고 어, 턱 필러까지 해주신다고 하셨어요. 그리고 코는 코가 지금 작아서 너무 화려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해주신다고 하셨어요.
지금 심정이 어떠세요? 수술 직전인데.
아, 기대돼요. 그 수술하면 일주일이 제일 힘들잖아요.
아, 그치.
그래서 그 일주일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.
어.
근데 이제 들어가면 무서워요.
어, 맞아.
저희 항상 수술할 때 하는 말이 있거든요. 마취 안 되면 어떡해요? 하면 잠들어요. 그러면 이제 아, 아니에요 하면은 이제 제가 깨거든요. <laughs> 아니에요 이렇게 돼요. 수술 받고 올게요. 안녕. 이게 뭐야.
와, 이거 웃기게 생겼어. 아, 이러고 어떻게 이래? <laughs> 피가 자꾸 흘러가지고 거지 되고 있고요. 지금 얼굴은 괜찮은데 갈비뼈가 너무 아프거든요. 회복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마취도 빨리 깼고 붓기 빠지길 잘 기다려볼게요. 크게 힘들진 않네요.
안녕하세요, 단비예요. 저는 지금 눈밑지방재배치, 코, 이중턱 거상한 지 한 달째가 되었어요. 눈밑지방재배치 같은 경우는 늘어져서 처지고 톡 튀어나온 모습이 보기가 싫었는데 지금 딱 매끈하게 잘 정돈된 모습이고요. 코 같은 경우도 가운데랑 끝에 붓기 좀 남아있는 거 빼면은 라인도 아주 예쁘게 매끈하게 잘 나왔어요. 이중턱 거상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하면 이중턱이 이만큼 이렇게 잡혔었는데 그것도 없고 예전보다 턱선이 확실히 살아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또 턱 필러 맞은 거는 제가 너무 과할까봐 걱정했었는데 적당한 선에서 그냥 제 얼굴형에 맞게 넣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그러면은 더 붓기 빠진 모습으로, 더 예쁜 모습으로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안녕하세요. 수술한 지 육 개월 된 단비입니다.
너무 오랜만이에요.
<laughs>
지금 굉장히 예뻐지셨어요. 그런 말 많이 듣죠?
조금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수술 끝난 직후에는 뭐 하셨어요?
챙겨간 음료수를 이렇게 벌컥벌컥 마시고 집에 가면서도 그 목 타는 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요. 막 아프진 않아서 뭐 일상생활을 잘한 것 같아요. 일단 눈밑지는 여기가 이렇게 저는 볼록하게 여기까지 있는 스타일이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매끈해졌고요. 그래서 다크서클 심해 보이던 게 많이 줄었고, 코는 원래 약간 코끝이 살짝 처진 모양이었는데 이렇게 매끈하게 올라가게 개선이 되었고, 이중턱도 뭔가 윤곽이 흐린 얼굴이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잡히면서 약간 얼굴이 선명해 보이게 됐어요.
붓기 빠지길 기다릴 때 심정 어떠셨어요?
어, 붓기가 있는 상태에서도 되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. 맨날 막 이렇게 만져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<laughs>
굳이 굳이 통증을 일, 이, 삼 이 나누자면?
일단 눈밑 지방은 제가 한 걸 까먹었었어요. 느낌도 없어가지고 아침에 조금 하루 이틀 눈곱양이 많아졌다? 뭐 그 정도고, 이중턱 지방흡입도 아프다기보단 그냥 약간 찌릿찌릿? 진동 오는 느낌이었어요. 네, 제일 아팠던 게 이제 자가늑 뺀 데가 제일 아팠는데 아무리 오래 가봤자 일주일? 그러니까 삼 일이면은 괜찮아진 것 같고요.
그러면은 붓기 빠진 순서.
여기는 애초에 잘 붙지도 않았고요. 그다음에 코, 그다음에 턱 순서대로 빠졌어요.
붓기 관리 방법 있으셨나요?
그냥 술 안 마시고요. <laughs> 스트레칭 좀 하고 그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오, 수술하고 나서 본인 이미지가 어떻게 바뀐 것 같은지.
수술 전에는 약간 동글동글하고 애 같아 보이는 얼굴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디 가면은 고등학생이냐고 하고 좀 어리게 보고 이런 게 있었는데 수술하고 나서는 확실히 그런 게 줄어들었고 약간 어른스러워지고 세련된 느낌? 그런 이미지로 바뀐 것 같아요.
또 이거 진짜 궁금했던 게 수술 후 주변 반응.
음, 처음 본 사람은 한 줄 모르고요. 원래 제 코가 이렇게 이쁘구나 이렇게 <laughs> 생각하고요. 어? 약간 이런 느낌. 했는데 자연스럽다 이렇게. 뭔가 예뻐졌다 이렇게. <laughs> 엄마는 자기도 하고 싶다고. 자기도 데리고 가달라고. <laughs> 그러고 친구들은 진짜 잘했다고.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다고.
자, 그러면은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?
아, 마스카라 할 때 여기 묻던데요. <laughs> 처음 느껴보는, 뭐가 이렇게 쓱 했는데 여기 이렇게 까맣게 묻-, 묻어가지고 아, 이게 그거구나. <laughs>
단비님 쇼츠가 좀 터지셨잖아요.
아, 맞아요. 연락이 많이 왔어요.
그래요? 어디서 연락이 많이 왔어요?
<laughs> 막 고모한테 오고.
어머?
네, 이제 아빠한테 보낸 거예요. 이거 단비 아니야? 이렇게. 그래서 아빠가 이거 너야? <laughs> 이렇게. 그리고 친구한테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너야? <laughs>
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, 할만하다잉. <laughs> 할만한 것 같아요. <laughs> 예쁜데 더 예뻐지긴 함. 코 이쁘게 됨. 이중턱도 성형되는구나. 아, 네, 저 원래 예뻤어요.
어.
<laughs> 네, 예쁜데 더 예뻐진 것도 맞고 코 예쁘게 된 것도 맞고요. 아, 맞아. 이중턱 신기하다는 얘기 주변에서 많이 했어요. 되는 줄 몰랐대요, 이분처럼. 내가 본 성형 before after 영상 중에 best of best임. 제가 생각해도 약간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<laughs> 약간 before after도 뚜렷하고 예쁘게 바뀐 것 같아요.
아,
뭔가 확 티나게도 아니고 너무 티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좋은 성형의 예? 그 정도로 된 것 같아요. 확실히 젊으니까 성형빨도 잘 받네. <laughs> 이거 저 자주 가는 네일샵 그 이모가 해주, 해주신 말씀이랑 똑같아요. 그래, 이렇게 젊어서 해야지 나중에 해봤자 다 소용없다고, 보여줄 거 남편밖에 없다고. <laughs> 댓글 읽기는 여기까지.
자, 그러면 이제 밸런스 게임 해보겠습니다. 다시 돌아간다면 화려하게, 자연스럽게.
자연스럽게. 어, 지금 자연스러운 모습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다시 해도 자연스럽게.
코에서 중요한 건 콧대, 코끝.
코끝. 원래도 코 모양은 예뻤는데 코끝이 올라가면서 확 분위기가 바뀌었어요.
네, 만족도는 몇 퍼센트인가요?
음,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?
그 나머지 소수점 무슨 일이에요?
<laughs>
같은 고민으로 수술하시는 분들께 한마디.
음, 지원하시는 게 고민되면 너무 친절하시고 수술도 너무 잘해주시니까 걱정 마시고, 아픈 게 고민이시라면 그것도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하루빨리 더 예뻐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을 다운로드 해주세요. 제 일 탄 영상은 이쪽, 다른 영상은 이쪽. 안녕. <laughs>